저는 오중석 필터. 정말 유명한 음식이 있어요. 청연루.
연루. 하지마! 근데 안, 안 흔들려!
Galaxy S20 파이브지 오중석과 떠나는 사진 맛집 출사체크. 사진만 찍으면 똥손.
금손이 되실 겁니다.
최고.
진짜 신기해. 마음에 드는 그 느낌이 사진에 나오도록 my filter를 만들 수가 있어요.
네.
버섯 필터.
야, 이거 신기하다.
싱글 테이크라고 셔터를 한 번 누르면 에이아이가 열 장의 사진과 네 개의 영상을 찍어줘요.
네.
조리를 하시니까 제가 보여드릴게요. 마음에 드는 장면에서 버튼을 누르면 캡처가 돼요.
네. 오.
일억 팔백만 화소로 한번 찍어보세요.
와.
디테일 하나도 안 깨지죠.
열 배? 와, 백 배로 한번 당겨볼까요? 대박 사건! 빡빡아!
보세요. 안 흔들리죠?
영상은 안 흔들리는데 제 뱃살만 흔들리는데요? <laughs> 가장 나다운 일상을 기록하다. 저 이제 잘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